자, 여러분들 지금은 구독자 중 첫 멤버십 회원님을 만나러 갑니다. 만나게 된 과정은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이러한데 되게 떨리네요. 그리고 심지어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 동생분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데 같이 나와도 되냐고 하셔가지고 흔쾌히 허락을 했습니다. 이게 뭐라고 왜 떨리냐? 남자 만나러 가는 건데. 그리고 춥지 않겠냐고요? 부산 사나이 아닙니까? 하나도 춥지 않아요. 그리고 저번 주에 독감을 한번 걸렸어가지고 면역 체계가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일단 강남 11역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알아보니까 11번 출구가 제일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본이 있는 구독자야. 좋아. 일단 강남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에서 제일 핫한 11번 출구 앞에 도착을 했고요. 사람이 끊이질 않아. 계속 올라와. 진짜 핫한가 봐요, 정말. 일단 아까 제가 말한 남자 두 분에 그리고 정말 여사친을 부른다고 하시네요. 솔직히 기대 조금은 했는데 진짜 불러주실 줄이야. 그리고 이분이 조금 늦는다고 하셨거든요. 지금에서야 드는 생각인데 설마 낚시는 아니겠지? 믿습니다, 똥규님. 일단 늦는다고 하셨으니까 오기 전까지 강남 구경을 좀 하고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12번 출구가 핫한 이유 바로 이 골목길 때문이죠. 아실만한 분은 아시리라 믿습니다. 뭐 여튼 오시기 전까지 구경을 좀 할 건데 제가 이 똥규님한테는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허락을 구했거든요. 근데 이분이랑 같이 살고 있는 그 동생분에게는 허락을 못 구했고 오신다는 여사친한테도 허락을 못 구했어요. 근데 허락 구하기가 좀 민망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 찍으려고요. 찍어도 저만 찍으려고요. 그리고 솔직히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 3명이랑 만나는 거 부담스럽거든요. 그분들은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알고 있으니까 괜찮을지 몰라도 나는 아예 모르니까 친하지도 않고 대화도 안 해봤고, 여튼 제가 불편하다고 어색하다고 해가지고 분위기를 탁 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영 강사로서 회원님 대하듯이 오늘 하루만큼은 광대가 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서울은 달라. 뭔가 달라. 도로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되게 넓다 해야 되나? 여유가 있어. 곧 도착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11번 출구 쪽으로 왔습니다. 서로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서 일단 착장만 알려드렸거든요. 뭐 알아서 찾아주시겠죠? 일단 오늘 제가 어씨 뭐야? 밝아라. 오늘 저녁에는 이분들이랑 놀고, 그리고 내일은 대학 동기랑 오전부터 오후 4시, 5시까지 놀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찐빠이라는 친구랑 그리고 그 친구의 친구 만나서 놀려고 합니다. 사람 진짜 많다. 정말 많아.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핫하다. 도착했다고 하시는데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노숙자 옆에 있다고 내가 말씀드렸는데 진짜 낚이는 건 아니겠지? 알아서 찾아봐라, 똥규야. 나이도 나랑 같은 동갑이라며. 저 사람은 아니겠지.
아, 에?
맞으신가요? 유튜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세상에. 안녕하세요.
어?
되게
어. 말 편하게 할까요? 동갑인데?
민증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되게 어려 보여가지고.
아, 민증 안 갖고 왔는데?
아, 그래요? 민증 안 갖고 어떻게 술을 먹으려고요?
그러네.
어이가 없네.
아, 그니까 내가 지갑 챙겨오라 그랬잖아.
패스 없어요, 패스?
했어.
그 패스 어플. 어떻게 술, 그럼 술 안 먹고 먹지 말죠, 뭐. 안 먹어도 돼.
아니, 뭐, 아니, 사진은 있으니까.
아, 그래요?
담배 펴요?
아, 저 비흡연자예요.
비유벤자?
예. 피는 거 옆에 구경할 수는 있습니다.
<laughs> 더 신기하네.
<laughs> 뭐가, 저도 신기해요. <laughs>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담배존이에요? 한번 같이 동영상 찍을 수 있나요?
네, 괜찮아요.
어차피 모자이크 해드릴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헐, 유튜브 처음 봐.
뭐 제가 유튜버예요. <laughs> 그냥 일반인이지. 어때요? 제가 뭐 실제 보니까 괜찮나요? 나쁘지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까도 되겠는데?
아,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일단 여기까지. 현재 시각 11시 28분. 원래는 통금 시간이 있었거든요. 10시까지. 군대 동기 간호사 친구 집에 10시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똥규님 집에서 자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2차로 링코 노래타운 여기 오게 됐고요. 그리고 1차는 제가 찍지 못했지만 똥규님이랑 같이 사는 동생 한 분이랑 여사친까지 불러가지고 4명이서 술을 마셨고요. 2차로 이렇게 링코 노래타운에 왔습니다. 1차는 감사하게도 똥규님이 사셨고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솔직히 생판 모르는 사람 만나는 게 좀 겁이 많이 났었거든요. 일단은 지금까지는 굉장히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정말 정말 굉장히 좋은 사람인 것 같고 뭐 감사하죠. 일단 이제 저는 노래를 부르러 가보겠습니다.
잠시 동안 내가 미쳤었나 봐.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파. 제발 가지마. 내게 잘 지내라고.